안녕하십니까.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 오늘은 CPU 경쟁이 다시 치열해지고 있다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 겔싱어는 역시 겔싱어인데요. 인텔 겔싱어가 최근 AMD 리드는 끝났다는 인터뷰를 한 적이 있다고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바로 새로운 PC용 CPU인 엘더레이크, 그리고 서버용 CPU인 사파이어 래피즈에 대한 그 자신감의 표현이었습니다. 실제로 최근 나오고 있는 그 제품의 그 벤치마크 테스트 결과를 보면 지난 몇 년간 AMD의 라이젠에 고전을 면치 못했던 인텔이 다시 성능상의 우위를 되찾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텔 CPU가 성능이 대폭 향상됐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인텔이 이 CPU, 소비자 CPU 부분에서 다시 주도권을 뺏어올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대로 물러설 AMD가 아니죠. AMD가 그 올봄에 라이젠 CPU 신제품을 내놓습니다. 바로 라이젠 7 5800X3D 프로세서입니다. 이 칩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3D V 캐시란 기술을 적용했다는 점에 있습니다. 지난해 6월 그 대만 컴퓨텍스 행사에서 소개가 됐던 기술인데요. 이 기술로 리사 수 AMD CEO가 다시 인텔을 잠재우고 최고 기술 리더십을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참에 3D V 캐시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그 반도체의 집적도는 기업의 생산성과 직결되는 이슈입니다. 똑같은 웨이퍼 위에 똑같은 반도체를 50개 만드는 기업과 100개 만드는 기업이 있다면 당연히 100개 만드는 기업이 훨씬 많은 이익을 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파운드리인 TSMC와 삼성은 사활을 걸고 집적도 향상에 매달려 왔습니다. 특히 이 집적도는 칩 성능 향상에도 중요한데요. 이 작은 소자들이 빽빽히 들어가면 전기 신호가 전달되는 속도가 빨라지고 그래서 소모되는 전력도 줄어듭니다. 이 문제는 무어의 법칙이 한계에 달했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찾아낸 돌파구가 바로 반도체 회로를 만드는 주요 도구 중 하나인 그 빛을 활용하는 것인데요. 이 빛의 파장이 짧을수록 더 가는 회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EUV 장비가 나왔습니다. EUV 장비가 개발되면서 7나노, 5나노 등과 같은 그 최첨단 미세 칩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크기가 한정된 기계장치에 더 많은 그 반도체를 넣는 데는 그 반도체 하나하나를 더 작게 만드는 전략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 개의 반도체 칩을 쌓는 이른바 그 저층 전략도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AMD 비밀병기 3D V 캐시가 나오는데요. 이 사실 적층 기술과 관련해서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기술은 실리콘 관통 전극 기술인 TSV입니다. 이 반도체에 구멍을 뚫고 구리 등의 도체를 채워서 전기적으로 연결하는 기술입니다. 마치 그 아파트의 여러 층을 엘리베이터로 연결한 모습과 비슷한데요. 그런데 이 TSV 문제는 그 접점 개수가 적다는 것에 있습니다. 이 접점이 적게 되면 오가는 전기 신호가 적어지고 그래서 신호 전달 속도가 느려집니다. 그래서 아예 하나의 반도체를 만들고 그 위에 다른 반도체를 만드는 방법도 고안됐는데요. 이게 바로 monolithic 3D, 약어로 M3D입니다.
그런데 리사수가 개발한 3D 브이캐시는 실리콘 전통 간극 기술인 TSV처럼 그 별도의 반도체를 쌓으면서도 M3D처럼 접점도 많아서 기존 두 기술의 장점만 취득한 그런 적층 기술로 통합니다. 리사수는 직접 다른 적층 기술 TSV 등과 비교해서 접점이 15배 많고 전력 소모도 3분의 1로 줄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한마디로 3D 브이캐시는 CPU 패키지의 die를 축적해서 쌓은 기술로 캐시 메모리 용량을 크게 늘릴 수 있습니다. AMD는 올봄에 나오게 되는 라이젠 7 5800 X3D 프로세서가 기존 제품 대비 평균 성능이 15% 정도 향상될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라이젠 7 5800 X3D가 세계에서 가장 빠른 gaming 칩이 될 것이라고도 말했는데요. 올봄에 이 제품이 나오게 되면 인텔의 그 엘더레이크와 정면 승부를 벌일 것입니다. AMD로서는 올 하반기 TSMC 5나노 공정에서 만드는 데스크톱용 CPU인 라이젠 7000 시리즈 제품인 그 라파엘이 나오기 전까지 이 라이젠 7 5800 X3D 프로세서로 더욱 인텔을 몰아세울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그 CPU 성능 발전은 점점 정체되는 상황이지만 인텔과 AMD는 이미 극한까지 끌어올린 성능을 더 끌어올리기 위해서 무한정 경쟁에 임하면서 CPU 성능은 꾸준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주목되는 것은 인텔의 엘더레이크 그리고 AMD의 라이젠 7 5800 X3D 모두 차세대 메모리인 DDR5를 탑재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CPU 무한 경쟁이 메모리 수요 확대에 도움이 된다는 점도 잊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